안녕하세요 대표님들, 미래비즈TV의 장대표입니다. 소상공인 저금리 대환대출 이제 다들 알고 계시죠? 코로나19로 피해를 본 자영업자 소상공인의 7% 이상 고금리 사업자 대출을 1억, 법인은 2억 원까지 5.5% 이하 저금리 대출로 바꿔주는 프로그램인데요. 22년 9월부터 시작된 저금리 대환대출이 기존 사업자 대출뿐만 아니라 고금리 가계신용대출을 받아 사업 용도로 쓴 경우도 포함되며 기존 대환대출 보유자는 갱신도 가능하게 됩니다. 대상 조건으로는 사업을 정상적으로 영위하고 있는 개인 사업자로 사업자 대출은 22년 5월 31일 이전에 받은 모든 대출이 대환 가능하며 가계신용대출은 20년 1월 1일부터 22년 5월 31일 사이 대출을 받았으면 가능합니다. 신청 기준은 7% 이상 고금리여야 하며 신용대출과 카드론 또한 가능하니 이에 해당되는 대표님들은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대환 한도는 차주별 개인 1억, 법인 2억까지 가능하며 가계신용대출은 개인 기업에 한해 기업당 최대 2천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만기 구조는 10년이며 3년 거치 7년 균등 분할 상환 방식입니다. 가계신용대출을 대환받으려면 사업 용도로 지출했다는 증빙 자료가 있어야 하는데요. 그 첫 번째가 매입 금액입니다. 과세사업자는 부가세 신고서, 면세사업자는 사업장 현황 신고서상 매입 금액을 확인하며 이는 국세청 홈택스에서 출력할 수 있습니다. 확인기간은 차입일이 속하는 반기 또는 연간부터 차입일에 1년을 더하여 이에 속하는 반기 또는 연간 기간 중 확인 금액입니다. 쉽게 예를 든다면 일반 과세자가 20년 5월 가계신용대출 차입 시 매입금액 확인 기간은 20년 상반기, 20년 하반기, 21년 상반기에 부가세 신고서상 매입금액을 확인하며 간이과세자 면세사업자가 21년 10월 가계신용대출 차입 시 매입금액 확인 기간은 21년도, 22년도의 부가세 신고서 또는 사업장 현황 신고서상 매입금액을 확인합니다. 두 번째는 소득지급액입니다. 원청 징수 이행 상황 신고서상 소득 지급액을 확인합니다. 한마디로 근로자에게 지급했던 월급을 인정해 주겠다는 말이에요. 이 자료 또한 국세청 홈택스에서 확인 가능하며 확인 기간은 신고 유형에 따라 차입월부터 12개월 또는 차입월이 속하는 반기에서 그 다음 반기 기간 중 금액을 확인합니다. 예를 들면 원청 징수 이행 신고를 매월 하고 있으시 21년 2월에 차입했다고 한다면 21년 2월부터 22년 1월까지 소득 지급액을 확인해야 하고, 신고를 반기별로 하고 있으면 22년 4월에 차입했다. 그러면 22년 상반기에서 22년 하반기까지 소득 지급액을 확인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임차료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차입 당시 사업장 임대차 계약서상 임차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출을 증빙할 수 있는 자료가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이 자료를 모두 제출하는 것이 아니라 사용한 것 중 2천만 원이 넘어가는 경우에 그 자료를 제출하여 입증하면 대환이 가능해집니다. 이렇게 자료를 준비하면 오늘이죠. 8월 31일부터 국민, 신한, 우리, 하나 등 전국 14개 은행 영업점에서 신청받기 시작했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고 제출 자료를 꼭 준비하셔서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외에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또는 댓글란 상담 신청을 통해서 문의주세요. 대표님들의 권리를 찾는 그날까지 저 장 대표가 함께하겠습니다.